자 반갑습니다 마블엑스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상 뭐 고점 대비해서는 굉장히 많이 떨어진 코인이지만 이전 이야기는 잠시 접어두고요 최근에 이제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의를 주셨던 분들이라든지 혹은 제가 운영하는 무료소통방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상 작년 연말에 그래도 마블라스로 유의미한 수익을 좀 기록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도, 어, 큰 수익률은 아니지만 깔짝깔짝 수익을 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었죠. 그런데 제가 왜 영상을 제작을 하냐. 저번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이제 곧 엄청난 상승을 할 예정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개인적으로 저한테 문의를 주셨던 분들에게 제가 어떤 식으로 타점을 제공해 드리고 대응을 어떻게 해 드리는지 여러분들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도록 자료들을 몇 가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릴 예정이 있고 지금과 같은 시장이 사실 굉장히 돈 벌기 쉬운 시장이다라는 것을 좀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시기를 놓치게 되면 굉장히 폭발적이고 빠르게 시들를 모을 수 있는 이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이 기회다. 25년도에 거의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을 최대한 도와드리고 있는 거고요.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의 주셨던 분들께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6월 2일, 어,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의 주셨던 분께서 급등 종목 한 번만 추천 부탁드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빠른 시일 내에 수익 볼수 있는 급등 종목 추천드립니다. 현재 미버스 코인 3.6원 부근이 강력한 매수 타점으로 포착이 되었습니다. 초기 거래량 유입과 기술적 지지선 확인, 그리고 단기 급등 가능성이 높다라고 설명드렸고요. 매수 타점은 3.6원 추천드렸습니다. 목표가는 26원, 거의 꼭 폭대기에 목표가 근접하게 제가 추천드렸다라는 거죠. 이후 눌림 조정 시 15원의 재매수 전략 그러니까 다시 떨어질 것을 예견하고 있었고요. 다시 한번 아래에서 자막 하면 된다라고 정확하게 안내드렸습니다. 정확하게 100% 적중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추세 전환 직전 구간으로 판단이 되고요. 타이밍 놓치지 마세요. 라고 전달 드렸습니다. 이버스 뿐만이 아니라 다른 급등 유망 종목들도 제가 실시간 타점과 매도 전략까지 안내해드리는 전용소통방 입장 링크까지 전달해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0 1 0 2 9 1 6 1 3 7 6번으로 문자 한 통이면 끝입니다. 100% 전부 다무료고요200% 손실 계좌 복구를 제가 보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1000%, 그러니까 10배 이상 수익 낼수 있는 종목들에 대한 소스 항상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손실 보고 있는 계좌를 흑자 전환할 수 있는 디테일한 플랜 또한 마련해 드리고 있습니다. 상장 전 내부 입수 호재 캘린더와 매집 좌표, 그러니까 신규 상장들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몇월 며칠에 언제 어떤 거래소에 신규 상장이 되고, 이 코인은 매수를 해야 되고, 말아야 되고, 언제 매수해서 언제 팔면 되고, 이런 타점까지 상장 발표가 나기 전부터 제가 전달 드릴 수 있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진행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일 선착순 50분께는 무료 VIP 파일 동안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 폭락시 울리는 시세 레이더봇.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버스 코인을 그 매수를 했어요. 그런데 예기치 않게 엄청나게 떨어진다 라고 한다면 알림이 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일상생활하고 있을 때 거래소를 보고 있지 않을 때도 이런 알림봇을 운영을 함으로써 즉각적인 대응을 할 수가 있다 라는 거죠. 지금 신청해 주시게 되면 교육자료와 극비 정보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전부 공개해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